닥치고 개씨 내 오징 내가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은 그때 이후로 랑 연락하지 않습니다. 떡볶이 친구였죠. 그때 이것 때문에 내가 왜 얘랑 쌩까고 내가 네가 사먹 Hello, my brother and my sister and my English is good time is this this, this is my mother. 아, 굿모닝이고요. 일단은 어 이제 육십구 일 차입니다. 어, 칠십일 점 이십 킬로그램, 칠십일 점 이십. 저는 밥을 이렇게 오트밀을 어, 전날에 이렇게 만들어 먹습니다. 깨어 지금 일어난 지 오 분도 안 되고 바로 먹을 수 있잖아요. 일어나자마자 유산균을 먼저 먹어주고요. 일단은 블루베리, 냉동 블루베리거든요. 냉동 블루베리 먹어, 넣어주고요. 힘이 없어요. 체지방이 지금 좀 더 많이 빠진 느낌입니다. 아씨, 말랐어, 씨. 살이 없어요, 살이. 살이 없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Body checking도 해주면서 오늘 가슴을 했는데 펌핑 된 것 같은데 이거 너무 힘들다. 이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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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매우, 너무 배고파요. 이게 자는 것도 운동인데, 아, 잠을 못 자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음. 바프를 하면서 안 좋은 게 뭐냐면 집 밖을 안 나갑니다. 집 밖을 안 나가요. 에? 왜냐하면 밖에 나가면 술이야. 술이고 뭐 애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뭐 친구들하고 뭐 된단 말이에요. 이거 근데 선수들은 그럼 헬스 집, 헬스 집. 근데 이렇게 생각. 언제쯤 제가 복근이 선명하게 나오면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된 제대로 된 몸을 만들 수 있어요? 생각을 했어요. 절대 없어요. 살면서는 절대 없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생각. 저를 뛰어넘을 수 있다. 나를 뛰어, 내 자신이 나를 뛰어넘을 수 있다. 뭔 말인지 아세요? 보통 사람이 힘들면 포기를 한단, 포기를 하는데 저는 포기를 안 합니다. 예? 근데 포기하는 건 당연한 거야. 예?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힘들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아니 거짓말 치고 제가 저는 배달 음식을 안 시켜 먹는데 집에서 해 먹어서 약간 다른 사람들보다는 일단 음식을 해 먹기 때문에 좀 절약이 되는데, 무슨 이건 뭐 식단이 더 돈이 더 많이 들어. 내가 봤을 때 식단이 더 많이 드냐 돈이. <coughs> 밥도 끝나면 라면 라면 세 개 끓여 먹을 거야. 라면 세 개 끓여 먹을 거야. 음. 헤이헤이헤이! 나랑 니 사귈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가지 막힐 때는 탄산이 짱입니다. 예? 탄산 먹을 때도 방법이 있어요. 탄산 먹는 방법이 뭐냐면, 탄산을 그냥 먹을 때 맛있는 방법은 입안에 있는 거 다 삼켜서 억지로 삼키세요. 입안에 아직 있어요. 그 다음에 다 삼켰지 잔여물 있다고 어딘가에? 그때 이제 탄산으로 싹 해갖고 싹 먹어갖고 싹 조지면서 주둥아리에 있는 그, 그 음식 찌꺼기하고 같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모가지 싹, 싹 들어가면서 그럼 game over 아 그냥. 네, 저 구미 사람이에요.
저도 구미 사람인데.
어, 구미 어디 살아요?
저 상모.
어, 진짜요? 고, 고향 구미예요? 아, 그래요?
네, 저 그래서 유튜브 보다가 구미편 보고 엄청.
네. 네. 아, 진짜. 아, 반갑습니다.
네, 구미 팬, 어, 네.
네, 반갑... 또 구미 사람인 제가 홍보 또, 또 구미 사람 살짝 구미가 또 맛과 꿀맛 아시잖아요.
아, 어, 구미.
<laughs> 제가 그러면 또 구미 사람이 또 홍보 제대로 해줘야죠.
아, 그러면 또 감사하죠. <laughs>
시설이 되게 깔끔하네요, 정말.
저요?
오, 여기는 태닝샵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약간 하는 줄 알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 약간, 약간 위스키 약간.
네. 에로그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일제 기기라고 보시면 되고 세계 일 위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여기 이제 다른 기기랑 다른 점이 출력 자체가 워낙 좋고요.
어,
컬러를 올렸을 때 조금 더 고급짐, 이제 피부 손상 없이 예쁘게 컬러를 올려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와. 네, 이거 무슨 뭐 우주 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거는 오늘 들어갈 태닝 로션 커맨드 블랙이라는 디자이너 스킨 로션입니다.
음, 음.
어, 지리는데 뭔가 우주 온 것 같은데 우주? <laughs> 어, 이거 누가 했어요? 제 거 마크인데.
저희가 같이 했습니다.
<laughs> 귀엽다 이거. 이 태닝하고 나니까 몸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사람이 태닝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 운동을 마가구마 태닝을 해 마가구마 같이 해야 됩니다. 예? 저 그거 가서 인기 개쩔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구독자가 한 명이었는데 거기 세 분 다 세 분 있었는데 세 분 다 구독자 세 분 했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끊으면 안 돼요. 예? 제가 또 그 간다고 수염을 좀 밀었어요. 거기 언니들 있으니까 뭔 말인지 아시죠? 거기는 일단은 하, 예, 일단 오늘 태닝을 하러 갔는데 근데 태닝 좀 신기하긴 합니다. 지금 우주 타러 저는 태닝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태닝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지금 태닝 같은 걸 안 하는데 태닝하니까 지금 몸매 마가꾸마한데 지금. 일단 오늘 잠을 못 자서 시간이 네 시 이 분이에요. 네 시 이 분. 여기 옆에 컴퓨터 옆에 앉아가지고 바로 에, 저 편집을 해야 되는데 편집을 제가 다 끝냈어요. 전날 밤. 그래서 밤을 좀 샌 상태예요. 저거는 이제 왜 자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 책상에는 컴퓨터에는 이게 그 휴지가 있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또 게임을 하잖아요. 게임하니까 손에 땀도 나고, 예, 그리고 <coughs> 아, <clears throat> 와, 근데 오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태닝샵 갔는데 누나들이 몽타주가 좀 이뻤어요. 좀 다들 있고 그 미인 사이에서 사진을 찍어줬습니다. 어, 예, 꾸미고 갔었으면 꾸미고 갔었으면 박살나는데 제가 꾸미고 가지 않는 그런 데 가면 괜히 꾸미고 가면 이상하게 못하니까 뭔 말인 줄 알죠? 그런 데는 내추럴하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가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아세요? 괜히 꾸미고 가고 정장 입고 가면 나가리, 나가리란 말이 아니에요. 일단은 좀 낮잠을 좀 자고. 짱구야, <clears throat> 불 좀 꺼줘. 뱅이야. 네, 주인님, 불 꺼드리겠습니다. 지금 밥 먹는 것 때문에 일어나서 밥 먹는 것 때문에 밥 먹는 것도 일이에요. 안 먹으면 안 되거든요. 밥도 먹어야 돼서 일어나는데 같이 가시죠. 같이 가시죠. 화면 돌려주세요. 삼, 이, 일.
곤약 떡볶이입니다. 그냥 쌀 떡볶이인데 먹으면 안 되, 안 되겠죠? 근데 먹을 거예요. 칼로리가 무려 이백사십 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얘를 떡볶이 용기에 넣어주세요. 다시 떡 스프를 넣어주세요. 용기 안에 물성과 뜨거운 물을 부은 속과 소스를 가. 이 떡볶이를 저는 이 떡볶이를 그냥 일반 떡볶이로 만들 게 아니에요. 파는 떡볶이 같이 만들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탈리아의 밀리언 셰프한테 배운 적이 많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았어. 자, 비주얼은 그렇고요. 비주얼 이래요. 야씨, 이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돌리라고 내가 돌리고 올게요. 근데 제가 항상 잠을 자는데 잘 깨요, 사실. 꿈을 어떤 거 꾸고 있었냐면 제가 쫓기는 꿈을 꾸고 있었어요. 쫓기는 꿈. 막 이렇게 뛰고 있었어요. 유튜브 이렇게 틀어놓고 자거든요. 꿈에서 눈 뜨자마자 일박 이일 나오더라고. 와, 이게 사운드에 좀 중요한가 봐요. 자면서 내가 일박 이일을 소리를 들으면서 하니까 내가 일박 이일 사람이 된 거야. 그 옛날 일박 강호동 시절 나오던데. 아니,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일박 이일 유튜브를 틀어놓고 잤으니까 꿈을 그렇게 꿨으니까 내가 꿈을 꾸고 싶은 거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권지용 노래를 틀면 내가 권지용이 되는 거 아니에요? 잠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 Big and the end, the end, I'm a happy end. I like 씨디. 죄송합니다. 꾸덕꾸덕한 거 좀 뭐 있어? 이게 우리 집에 그 저 여 저 저 저 엽떡이랑 비슷한 이 말입니다. 이야, 이게 다이어트 저 떡볶이기예요. 이게 네, 이래 먹어야 돼요. 일단 먹어보자. 와, 이야, 껐어 하다. 오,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응? 사실상 이제 떡볶이 예의가 또 한 게 있으면 젓가락이 아니죠. I like this is <laughs> 포크. 양배추랑 해서 먹어볼게요. 제가 잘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수세미 맛이 나는데 보니까 역시 운동은 먹는 거, 잠, 이 두 개가 엄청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예? 운동이 어렵다 생각하지 마세요. 먹는 거하고 잠입니다. 먹는 거하고 잠. 그게 진짜 어렵다. 그 문자고 떡볶이 국물이랑 계란 옛날에 종이컵에 쓱 넣어갖고 오백 원짜리 그 생각하고 종이컵에 싹 넣어줘 종이컵에 와 진짜 이건 진짜 옛날 그림 진짜.
음, 옛날에 학원 가, 학원 다닐 주머니에 오백 원 넣었으면 오백 원을 항상 아꼈다가 학원 마치고 꼭 포장마차 가고 종이컵 오뎅, 아니 종이컵 떡볶이 먹었거든요. 오백 원에 떡볶이가 진짜 많았어요. 떡 계란도 넣어주고. 와, 난 그래서 지금 사실상 지금 떡볶이가 너무 비싸서 못 시켜 먹어요. 난 떡볶이가 무슨 뭐 시켜 먹으면 이만 원, 삼만 원 기본이잖아. 이 떡볶이는 정말 간식으로 먹기 좋아. 간식으로 먹기 좋은데 그거를 저는 정말 가족끼리 친구끼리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음식이었어요. 그리고 한 끼 배불리면 차고 수 있었다 이 말이죠. 지금 보세요. 간식이 아니고 음식도 아니고 고급, 고급이 됐어요. 고급이. 떡볶이 일 인분에 뭐 사천 원, 오천 원. 전 그래서 약간 혼자 해 먹어요. 옛날에 자 종이컵 딱 들고 이거 먹고 학원 마치고 이렇게 먹고 있으면 꼭 이런 새끼 있어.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그 중에 꼭 친구가 어 맛있겠다 한 입만 이러면 처음엔 주지. 싹 줘, 싹 줘. 먹어. 먹어. 줘. 와 이래. 와, 야 진짜 맛있다. 와, 야야 오뎅 있나? 그때 저는 이제 빈도가 사가지고 아니 얘는 문구사에서 만두가 처먹고 쫀쫀이하고 뭐 이런 거 사먹으면 미친나. 이게 국물하고 또 그 국물하고 얘가 남았단 말이야. 이 계란. 그 당시에 그 시절에 어떻게 먹냐면 이걸 배물어서 먹는 게 아니고 반을 자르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반이 되죠. 그러면 이 한 개는 소스에 폭 찍어서 소스에 폭 찍어서 진짜 담백하고 맛있거든요. 두 번째, 그럼 반이 남을 거 아니야. 그 한쪽 한쪽이 더 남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 국물이랑 계속 으깨요. 이거 근데 노가다 작업이 있는데 한 이 분 동안 으깨야 됩니다. 이 흰자하고 노른자가 이 입자가 진짜로 완전 개 박살나도록 진짜 거의 물이 될 정도로 계속 으깨줘야 돼요. 그럼 어느 순간 그 떡볶이 국물하고 이제 계란하고 이제 계란 노른자하고 에멀전이 돼가지고 완전히 이제 거의 끝났어요. 섞여가지고 이제 진짜 말도 안 되게 이제 새끼가 옆에서 내 친구 옆에서 나 그것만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이렇게 깨고 있으니까 이것만 기다린 거야. 이 새끼도 먹어봤거든 이 새끼가. 아 빙신새끼가 나한테 와가지고 야야야 와 엑기스 지린다 야 한 입만. 그러면 그때 난 이제 참았다 한마디 하지. 아 그만해라 도? 뭐씨 이건 좀 아니다 이거. 음, 이 새끼 이러지. 아니 좀, 야, 좀 생야 그거 가지고 니는 그거 가지고 친구한테 이지는 바로 전 그때 못 참습니다. 떡볶이는 못 참아요.
그때는 바로 아 그건 아니지 이렇게 말하고 싶다. 바로 팍 치고 개씨 내 오징 내가 내 건데 네가 자꾸 옷떡볶이를 가져가면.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은 그때 이후로 걔 그 랑 연락하지 않습니다. 떡볶이 친구였죠. 그때 이것 때문에 <laughs> 내가 왜 얘랑 쌩까고 내가 네가 사먹 니는 오전에 만두 사 먹었자 이 개. 와. 아. 아 떡볶이면 갑자기 개 좋아 이. 아, 아 아무튼 떡볶이란 그런 썰이 있었죠. 네. 어, 디엠이 왔어요. 저 구미 편을 유튜브를 보고, 음. 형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저 구미 있는데 기회되고 있으면 배우고 싶어요. 순수하네. 순수한 친구 같아요. 예, 귀여워요. 남자입니다. 병우아, 형님 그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구미에서 어떻게 보면 형이 지금 딴지 대구로 와. 형이 대구 오면 커피 사줄게. 커피는 살 수 있다. 어떤 고향인데 또 병우가 이렇게 어? 바로 답장? 어? 이 새끼 바로 답장 오는데? 저는 커피를 먹지 않습니다. 저는 커피를 먹지 않습니다. 내가 사준다는데. 고생해라. 디엠을 지금 봤는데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별했는데 형 때문에 웃어요. 감사합니다. 웃긴 영상들 많이 올려주세요. 민혁아, 화이팅 하자. 뭐 연애 뭐 있겠나? 초점 안 잡히나? 연애 뭐 없다, 괜찮다. 다 인생 살면서 헤어지고 하는 기라. 걱정하지 마라 민혁아. 니, 니는 잘된, 니는 내가 보니까 사람이 좋네. 형님 사랑합니다. 남자 좋아하지 마라. 형 남자 안 좋아한다. 아! 와!